이 동영상에서는 온라인 매출채권보험의 보험증권을 전자문서로 발급 및 교부받는 절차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온라인 매출채권보험을 가입하신 후 카카오톡 메시지를 받으셨다면 매출채권보험 플랫폼을 통해 온라인 보험증권과 약관을 교부받을 수 있습니다. 발급받을 온라인 보험증권이 있는 경우 로그인 시 뜨는 팝업에 네를 클릭하거나 메인 화면 오른쪽에 온라인 보험증권 발급을 클릭하여 주세요. 온라인 보험증권 발급 버튼을 클릭하면 온라인 보험증권 발급 대상 명세가 나타납니다. 온라인 보험의 보험번호와 구매자를 확인하신 후 발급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버튼을 클릭하면 보험증권과 보험약관이 나타나며 보험증권과 약관을 꼼꼼히 확인하신 후 동의 여부를 체크합니다. 그 다음 발급 버튼을 클릭하여 사업자 등록번호 공인인증서로 전자서명을 완료합니다. 인증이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발급 일자에 인증일자와 시간이 표시되며 증권조회를 클릭하여 보험증권과 보험약관을 다운로드하거나 출력할 수 있습니다. 가입일로부터 삼 영업일 이내 미인증 시 전자발급 기능은 비활성화되며 실물 보험증권과 보험약관을 본사 주소로 발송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온라인 매출채권보험의 보험증권과 보험약관을 전자로 교부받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